포크맨TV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포크맨 여러분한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HX300 롱붐을 여러분들한테 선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신형차입니다. 신형차. 신형차고요. 지금 그 개천, 하천 준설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하천에 있는 흙을 걷어서 지금 법면에다가 이렇게 붙여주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겨울에는 이제 이런 장비들을 흔히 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야, 이거 굉장히 깁니다. 예, 지금 저기 농로에 지금 서가지고 지금 롱붐을 굴삭기가 지금 밑에 있는 하천을 지금 걷어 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참 이 장비들은 이게 흔히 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좀 이것도 좀 귀한 장비라 아무 데서나 볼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야, 암대 좀 기록 보세요, 여러분들. 엄청나게 깁니다. 예. 현대 거네요. 현대 거. 차는 신형차입니다. 신형차고서 밑에 있는 뻘을 걷어서 지금 법면에다가 저렇게 걷어 올려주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구이 이제 거의 이런 장비들은 좀 이제 월대로 일을 많이 합니다. 월대로. 예, 월대로 일을 많이 하기 때문에 겨울에도 이렇게 계속 이렇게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우연히 지나가다가 이 롱붐을 굴삭기가 있어가지고 제가 지금 방송을 잠깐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상당히 기네요, 여러분들. 예, 지금 제가 지금 여기 떨어 한 50m 거리에서도 지금 사진을 찍고 있는데, 예, 이게 또 길다 보니까 차폭이 다 담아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농로길에 지금 섰는데, 예, 차폭이 넓어서 지금 이쪽 쪽으로 지금 바퀴 하나를 얹혀놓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원래는 이제 그 밑에 그 하천 준설 하시다가 흙이 많으면 또 뭐 25톤 덤프에다가 뭐 실어낼 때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이제 밑에 있는 흙을 걷어서 지금 이제 법면 쪽에다가 저렇게 붙여주고 있습니다. 포크맨TV는 항상 여러분들한테 다양한 영상들을 이렇게 제가 올려드리잖아요, 여러분들. 예, 여러분들이 볼 수 없는 그런 영상들을 제가 다양하게 올려드리기 때문에 시청자 여러분들은 포크맨TV 구독, 좋아요는 무조건 누르셔야 됩니다. 예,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다양한 영상, 또 다양한 정보를 얻어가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네, 굴삭기들 보면은 다시 이 롱붐 굴삭기는 참 흔히 볼 수가 없습니다.
각 지역에 있어봤자 뭐 한 대 이상 몇 개 없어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참 볼 수가 없는 장비가 이 롱붐 굴삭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우연치 않게 또 지나가다가 현대 HX300 롱붐 굴삭기 일하는 모습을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주로 이런 작업들은 이제 이런 하천 준설 이런 작업을 합니다. 하천에 있는 흙을 걷어서 이렇게 걷어내는 이런 일, 이런 일을 주로 많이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하여튼 포크맨TV는 다양한 영상들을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리니까는요, 아낌없는 사랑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기네요. 이게 이제 양쪽으로 이제 서가지고 반은 저쪽에서 치고 반은 또 이쪽에 넘어와서 반을 치기 때문에 한 번에 다 잡아먹을 수가 있습니다. 저 보세요. 엄청나게 길죠, 여러분들. 예. 텐 장비하고 상대가 안 됩니다. 그 대신에 이제 버켓이 굉장히 작습니다. 예. 앞으로 이제 무게중심이 있기 때문에 버켓이 굉장히 작아요. 여기 수풀들이 굉장히 우거졌습니다, 여러분들. 수풀들이 굉장히 우거진 상태인데 지금 이제 수풀들을 다 걷어내서 범면 쪽에다 이렇게 붙이면서 앞으로 쭉쭉 나가는 겁니다. 예. 우리 포크맨TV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좋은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포크맨TV는 오늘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